네, 반갑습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예, 포터투 이십오 년식 엘피지 차량 예, 패키지 작업으로 여러가지 시공했습니다. 어, 첫 번째 레버 비상등, 예, 레버, 레버 비상등인데요. 어, 핸들에 스위치를 달아서 비상등과 thank you 비상등, 후진시 비상등을 사용할 수 있고요. 어, 그리고 핸들에서 예, 스위치로 크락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Paddle shift 비상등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창문, 예, 원터치 up down, 예, 터치 한 번으로 창문이 내려갔다 올라갔다 합니다. 조수석, 운전석. 그리고 실내등, 실내등 엘이디로 교체했고요. 그리고 조수석 사각지대 모니터, 사각지대 모니터, 안 보이는 부분을 에, 백미러 밑에 카메라를 달아서 실내에서 편하게 에, 안 보이는 사각지대를 영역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락션, 에, 빵빵이 제네시스 거를 장착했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에, 비상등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핸들에 보시면은 여기 왼쪽과 여기 오른쪽에 스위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한번 누르면 thank you 비상등이 작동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꺼지죠? 그리고 두 번 연속하면 네, 비상등이 풀로 켜집니다. 네, 끌 때는 한 번만 터치해 주면 되고요. 그리고 후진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기아를 아래 넣으면 네, 다시 이렇게 비상등이 켜집니다. 네, 굉장히 편리하죠. 운전하면서. 그리고 스위치가 이렇게 따라다닙니다. 핸들에 한 번만 터치하면 비상등. 네, 그리고 왼쪽에는 에, 여기 운전하다가 보통 한 손으로 운전할 때 크락션을 누르기가 불편하잖아요. 요때 손가락으로 이렇게 예, 터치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크락션도 지금 예, 바꿨고요. 띡띠기에서 이렇게 교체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실내등 엘이디는 예, 이거는 간단한 품목이고요. 예, 이렇게 할 때 같이 했고요. 그리고 사각지대 모니터, 지금 조수석 쪽에 여기 보이시죠? 예, 굉장히 예, 각이 넘습니다. 옆에 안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요. 많이 지금 보입니다. 여기 백미러를 보시면 예, 비교가 되실 겁니다. 이렇게. 네, 그, 그리고 카메라는 이쪽 백미러 밑에 여기 있습니다. 조그만하게 감쪽 같죠? 되게 깔끔하고 카메라가 안 달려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어, 스위치는 온오프 스위치를 달아드렸는데요. 여기 스위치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끄면 저기 모니터가 꺼지고요. 이거를 이렇게 돌리면 예, 저기 모니터가 이렇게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품목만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어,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중구, 아, 어, 창문 원터치 릴레이를 하나 네, 빼먹었네요. 잠깐만요. 여기 보시면 어, 포터는 내려가는 건 됩니다. 근데 올라가는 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내려가는 되는 거고요. 그리고 조수석인데요. 운전석에서 여기 보시면 조수석 한번 터치하면 올라가고, 네, 그리고 여기 조수석에서도 이렇게 한 번만 터치하면 예, 내려갔다 올라갔다 합니다. 그래서 운전할 때 예, 장거리 운행 시 편리한 품목을 많이 했습니다. 어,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중구 북성동 월미도에 자리 잡고 있고요. 에, 전국 협력업체를 통해서 에, 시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글라스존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시면 에, 하이패스 룸미러, 원격시동 경보기, 버튼 스타트, 뭐 신차 패키지 뭐 등등 여러 가지 자료가 많이 있습니다. 에, 보시고 에, 필요한 사항이 있으시면 문의 주시면 에, 감사하겠습니다. 어, 포터 엘피지 패키지 작업 마치겠습니다.